맞습니다 일상 유튜버의 증인이중인많이자요목이잠서네이잠겼준요해야지비해야지요요요요요요요는이 친구는 이 친구는 이 친구는 머리 묶고, 옷 입고, 화장하고, 그러고 나가야겠다. 음, 머리 상태 이 정도면 괜찮네. 안 감으면 되겠네. 패드로 얼굴 닦아주고 아무리 귀찮아도 선크림은 필수로 발라야지. 아 근데 서울 아리수가 좋은가봐요. 서울에 한일2주 있으면 피부가 이렇게 좋아진다니까? 왜 그러지? 아닌가 살쪄서 그런가? 다른 건안 해도 터치는 하지요. 아, 입술 건조해. 이렇게 건조한 건 알겠어요, 나이들스라. 예뻐. 렌즈는 렌즈미 모찌 초코입니다. 모자는 포레버 트웨니원 제품 100%면 6,900원. 어차피 다 이런 내용들은 더보기란에다 적어놓으니까 항상 궁금한 거 있으면 영상 더보기란 참고해주세요. 어희나로 도착. 일번 출구. 아니, <laughs> 오빠꺼 새 티셔츠가 있길래 얼타쿠나 하고 입었더니 어깨 각이 잡혀있네. <laughs> 제가 먼저 도착. 어, 온다, 온다. 빨리 빨리 안 와? 너가 늦은 게 이번이 몇 번째니? 은유이야 카메라 들고 오고. 네, 예 네. 예 아. <laughs> 저희 구독자분들께 인사하시죠. 하이 안가로. 어내 카메라 짱 예쁘게 나오네. 아 그래? 아니 아니 풍경이 예쁘다고. 개빡치네. <laughs> 몇 장이야 이게. 별로 어, <laughs> 아 그러네. 와 예쁘다. 와 전단지 수거함이 많네. 깨끗 그렇구나. 어, 진짜 수준 높은 한강이 되어가고 있네. 너무 멋지다. 어우, 겨땀나. 어우, 진짜. 알았어. <laughs> 내가 모르게 해줘. 어쩔 수 없다. 이거 안 닦여. 멕시칸 있는 거고. 이것도 있는 거고. 저 아줌마 이거 얼마예요? 응? 치킨 얼마예요, 이거? 안팔어 아줌마 안 팔어 장사 이런 식으로 하실 거예요 안 판다고 아줌마 가 정리하는데 아, 성가시게 하기는 아, 이상한 사람 아니고 웨딩 플래너 유지연이라고 합니다 네 근데 괜찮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옆에 비둘기가 있습니다 대왕이죠 앞에 미니스톱이 있어요. 가봐바봐진 네. 사람 라면 끓여오기. 라면이랑 또뭐 먹을 거. 그니까 알아서 사오기. 오케이. 가. 진 사람이 가져오기. 가위바위보! 묵찌빠, 묵찌빠. 아니아니아니 묵찌빠. 나 카드 줄 테니까. 묵찌빠. 대신 내 카드로 사, 가다 와. 10만 원어치. <laughs> 10만 원어치. 거듭놈이야. 물 들어가 봐야지. 근데 제거 샌들은

도와주러 왔어. 우와! 이거 진짜 짱 맛있어. 계란은 언제 넣어? 계란은 팔팔 끓을 때 넣으면 됩니다. 음료수. 이런 거 먼저 들고 가 있기로 했어요. 여기 그냥 지나갈 수 있으니까. <laughs> 여기 가면 되지. 아이고, 차가워. 아이고, 차가워. 여기서 정도는 발에 물기가 없으니까 신고 가기. <laughs> 들어와, 들어 어, 나는 신발 벗고. <laughs> 야, 너는 신어도 돼. <laughs> 너는 신어도 돼. 바보야! <laughs> 슬리퍼는 그냥 물기 닦아내면 되잖아. 나신발 어떻게? 아 기다려봐. 아 진짜 바보야 왜 던져 이걸? 어 라면 짱 맛있겠다. 우와. 진짜 내가 이거 테스터운이라는 애랑 먹어봤는데 그때 처음 먹어보고 진짜 너무 맛있어가지고 오늘 꼭또 먹으려고 끌려왔습니다 이건 뭐야? 우와. 그 닭다리, 닭다리. 백대리. 생남 음아 진짜 말도 안 되게 맛있다 진짜 짱이야 진짜 응 이제 면이 말도 안 되게 쫄깃하지 아 알지 응. 또 먹, 또 먹. 음! 아, 또 먹어, 또 먹어. 깜짝 놀랐다, 여기. 우와, 계란 예술이다. 거의 반죽인데, 이거. 대박! 우드라워 뭐야? <목소리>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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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고했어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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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어떻게내 신발! 내 신발! 어떻게물다 <laughs> <laughs> 들어갔잖아! <웃음> <웃음> 이 어제 산새 신발인데... 물안 들어가게 하고... <웃음> 이, <웃음> 좋은 자리였는데 조금 쉬다가 우리는 한강... 뭐였더라? 물빛공장? 물빛 공 광장? 물빛 광장! <laughs> 물빛 광장 이길 따라 쭉 가면은 있다고 이탈은 나와서 그걸 가보고 있어요. 우리 일어났던 자리에 진짜 일어나자마자 다른 팀이 바로 자리를 차지했어요. 좋은 자리였어. 바로 앞에 편의점도 있고, 물도 있고, 그늘도 있고. 좋은 자리였어. 대박이다. <laughs> 우리도 저쪽쯤에다 놔둘까? 명당이네. 카페도 있고, 저쪽에는 편의점도 있고. 어디서 도를 가져왔어? 어디서 <laughs> <도를> 가져왔어? <웃음> <웃음> 물 진짜 미지근해. <laughs> 어. 이런 도심에 물놀이를 할수 있는 공간이 아니고, 제 잠수도... 아, 제어린 애가 있 스노클링하는... 저기, 그리고 배하나가 봐봐, 작은 배하나가 어우, 좀 멋져... 어기어좀딱여야 발아 아. 재밌게 놀았니? 재밌었어요. 아 근데 피곤하다. 집에 가야니까 오늘 한강에서 재밌게 놀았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또 다음 보통 날에 뵙도록 해요. <laughs> 또 좋은 날 되세요. 자 너도 인사해. 응. 어, 보통은 함부로 오는 날입니다. 좋은 날이세요? <laughs>